치핵은 대장암 등 항문암으로 발전하지는 않지만 항문 주위에 구멍이 생기는 치루의 경우 항문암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대장항문외과 김문진입니다. 화장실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습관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항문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해 치핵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화장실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장시간 변기에 앉아있게 되면 항문으로 혈액이 몰리게 됩니다. 이는 항문 주변 혈관에 압력을 가해 치핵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변기에 오래 앉아있으면 혈액이 항문으로 쏠려 항문 점막 주위의 혈관 덩어리가 돌출될 수 있는데 이러한 상태를 치핵이라고 합니다. 치핵은 항문 안쪽에 생기는 내치핵과 밖에 생기는 외치핵으로 나뉩니다. 내치핵은 통증 없이 피가 나거나 배변 시 돌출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돌출된 덩어리가 부으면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외치핵은 항문 가까이에서 발생하는데 급성으로 혈류가 고여 혈전이 생기면 내치핵보다 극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항문 주위에서 단단한 덩어리를 만질 수 있고 터지면 피가 납니다. 두 유형의 치핵이 함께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치핵의 약 사십 퍼센트는 증상이 없지만 혈변이 있거나 혈전이 동반된 경우 통증이 있을 수 있고 항문 주변이 가렵거나 변이 속옷에 묻는 경우도 있습니다. 출혈은 주로 배변 활동과 동반돼 나타나는데 대변 끝에 붉은 피가 같이 묻어나오는 형태가 흔합니다. 치핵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루 이십에서 삼십 그램의 섬유질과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 섭취를 권장합니다. 변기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독서를 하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또 변비나 설사를 유발하는 약물 복용을 피하고 증상이 발생하면 따뜻한 물을 이용한 좌욕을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핵은 대장암 등 항문암으로 발전하지는 않지만 항문 주위에 구멍이 생기는 치루의 경우 항문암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치질과 항문암이 공통으로 보이는 가장 흔한 증상은 항문출혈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을 찾아 대장내시경이나 검진을 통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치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설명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